네, 정치천재 더불어민주당 정봉주 전 의원, 국민의힘 김용남 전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당이 합당을 했고 뭐 직책을 또 맡으셨더라고요.
그 정개특위, 정개특위 위원만 됐죠.
예.
예, 그리고 이제 곧 위원장이 될 겁니다.
네. <laughs> 아직은 아니시고. 자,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서 지난주 인상 깊었던 상대 후보의 발언이나 어떤 메시지 하나씩 좀 전달해 주시죠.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 입장에서는 최근 일주일은 혹 붙이려다가 혹 붙은 한 주 같아요. MBC에서 방송 이후의 반응은 민주당이나 이재명 후보가 기대했던 거하고는 영 달랐던 것 같아요. 그 보도가 나간 직후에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모 변호사가 이재명 후보와 사망한 형, 또 형수하고의 나눈 욕설 파일 160분 정도를 공개를 했어요. 상대 후보에게 큰 혹을 하나 딱 이렇게 붙여놓으려다가 그거는 효과를 못 보고 자기에게 큰 혹이 이렇게 딱 붙은 그런 한 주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예.
지난 일주일은 일단 역대 최초로 만약 된다면 될 이유는 없지만 최순실 정권에 이어서 이제 무당 정권의 출범을 예고하는 듯한 그런 기사가 쏟아져 나왔죠. 그리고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문화적 발전에 대해서 열광하고 있는 와중에 국힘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사정없이 급락시킨 한 주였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김건희 씨 이른바 7시간 통화 녹음 파일이 이제 MBC 보도 후에 추가로 좀 공개가 하나씩 또 되고 있습니다. 뭐 해당 발언들 가운데서 좀 가장 주목하고 있는 내용 어떤 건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보기에는 주목할 부분은 없고요. 사실은 이런 의미 없는 사적 수단을 공중파에서 방송한 것 자체가 국격을 대단히 떨어뜨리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김건희 씨하고 서울의 소리 유튜브하고 나눈 대화는 아무 의미 없는 그야말로 수다 수준의 이야기였거든요.
네.
이게 과거에 어느 독재 정부에서도 이 정도로 심한 편향성을 보여준 예는 없거든요. 언론, 소위 언론이라는 데서.
그런가요? <laughs>
<laughs> 뭐 말을 하다가 끊어 중간에 <laughs> 계속하세요 말을.
예. 예, 여전히 방송 자체가 이제 문제라는 말씀이시고,
예, 별로 문제가 없다고 하면서 열불은 또 내요. 이번 방송은 17%가 넘었기 때문에 동시간에 앉아갖고 850만 명 정도가 시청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중도 진영의 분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국민의힘 쪽에서는 좀 아팠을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전체 방송을 짧게 했는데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충격적이더라고요.
어떤 내용이 가장 충격적이라고 보셨나요?
수사와 관련해서 본인이 만약 마치 수사를 지휘한 듯한 그런 내용의 발언을 했고, 또 하나는 정권도 윤석열 후보가 아니라 김건희 씨 부인이 정권을 잡는 거구나, 내가 집권하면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홍준표 의원의 표현에 따르면 대단한 여장부다. 그 비꼬는 표현이었거든. 그러니까 모든 남편이 하고 있는 공적의 지위를 부인이 직접 나서서 하는 듯한 이미지가 저는 무척 충격적이었어요.
예.
사실은 그 대화 내용을 들어보면 그냥 허언인 게 바로 알 수 있죠. 선거 끝나고 나면 그런 얘기 많잖아요. 내가 김용남 요번에 만들었잖아.
네.
대선 끝나도 그런 사람 전국에 수만 명은 나와요. 그냥 그런 얘기예요. 그거를 뭐 그 안에서 검찰총장 노릇을 했다? 택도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화 내용을 들어보면 수사나 법 집행 절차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하는 얘기예요. 그걸 들으면 다 알 수 있는 건데 그걸 굳이 말 꼬투리를 잡아서 자꾸 부풀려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별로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맥락을 보면 그 경선 과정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캠프의 역할에 어느 정도 많이 관여하고 있다는 점은 좀 사실에 가깝게 추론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죠. 거기 보면 그 서울의 소리 유튜버한테 자기한테 좀 정보를 갖다 달라.
네.
뭐 그러면서 나 얼마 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액수 얘기도 잘하면 얼마도 줄 수 있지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예.
그런 걸 들어보면 정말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 게 그 유튜버가 무슨 정보가 있겠어요. 저희 캠프에 경찰청 정보국장을 지낸 분만 해도 2명이나 있어요. 무슨 그 사람한테 정보가 아쉬워서 정보 좀 갖다 줘 이런 얘기 할 정도면 사실은 공식적인 개입이나 어떤 그 정보를 전달받는 통로가 없다는 반증이죠, 그거는.
오히려 잘 모르고 있는 상황이다. 예.
김건희 씨의 말투와 그 내용을 보면요, 우리 다 공직 생활을 했잖아요. 사모님들이나 부인들이 관여하는 내용과 관여하지 않는 내용을 국민들이 알아요. 그 내용을 들어보게 되면 캠프 사정, 그리고 정보가 없다는 사람을 105만 원을 50분 동안 강연하게 되면 그거 많이 준 거거든요.
예.
아무 정보가 없는 사람들 코바나 컨텐츠에 마치 제2의 언더캠프가 차려있는 듯한 느낌을 주잖아요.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와서 선거에 대해서 좀 정보를 주고 알려줘라. 왜냐하면 비록 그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기자이긴 하지만 진보 진영의 정보를 많이 얘기를 했던 거죠. 그리고 홍준표 할 때마다, 홍준표 공격할 때마다 슈퍼챗이 올라간다는 둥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저는 이제 저 부분에 대해서 그 민주당에서 요구해갖고 좀 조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검찰총장이 주먹구구식 그 엿가락 잣대를 들이대면서 조국 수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가만히 있었으면 조용히 끝날 문제를 이쪽에서 유튜버들이 공격을 하고 심하게 공격하다 보니까 감옥까지 가고 이런 상황이 왔다. 그러면서 민주당의 적은 조국이다. 조국의 적은 민주당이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 보면 아주 높은 정무적 판단까지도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계속 들려주면서 거기에 살을 붙이고 의미 부여를 해서 마치 뭐가 뒤에 큰 게 있는 것처럼 자꾸 부풀리려고 계속 노력하시는 건 알겠는데, 당장 MBC 스트레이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장모 변호사가 이재명 후보의 녹음 파일 160분을 공개를 했어요. 그러면 적어도 그거를 똑같은 분량이나 똑같은 횟수로 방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두 개가 의미가 틀려요.
아, 그건 또 틀려요?
그 얘기는 예.
그것도 내로남불이에요?
아니죠. 이재명 씨의 욕설은 이미 7년 전에 얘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 전후 사정을 보게 되면 저는 욕설 나간 게 너무나 잘했다고 봐요. 장모 변호사가 민주당 출신인 건 아시죠? 그분 민주당 출신인 건 모르시나요? 성남시장에서도 떨어진 전후 맥락을 보게 되면 본인의 개인적인 앙심으로 이제까지 차곡차곡 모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공개하는 기자회견 이외에 그거를 집중 심층 보도하는 언론이 조중동에서도 열심히 틀긴 트는데 그게 별로 설득력이 없는지 심층 보도를 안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그만큼의 언론적 가치가 없는 거죠. 하지만 김건희 씨는 저런 분이 그 대통령 후보의 부인이었고 저러한 미투 인식, 저러한 검찰총장에 대한 인식, 수사 인식이 있는 사람이 또 내가 집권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저러한 정권에 대한 인식, 이런 사람이 청와대 들어가면 어떨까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MBC는 한 거죠.
김건희 씨는 어쩌면 영부인이 될지도 모르는 사람이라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고, 이재명 후보는 그러면 어쩌면 대통령 될 사람 아닌가요? 그리고 그 이번에 공개된 녹음 파일에 보면 가족 간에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이 나간 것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그랬어요?
대통령, 어쩌면 아니라 대통령 될 사람이죠, 그냥.
유동규 씨에 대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취업 과정을 자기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전혀 관여한 바가 없다고. 그거 들어보면 아니잖아요. 잘 알고 있었잖아요. 같은 이재명 후보의 부인과 같이 음대 출신인 유동규가 그래서 뽑았냐라는 것도 나왔고, 그거 어떻게 알았냐, 잘 알고 있네, 뭐 이런 대화 내용도 나왔고.
이재명 후보 녹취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녹취록 정국이 돼가고 있는데요. 이게 퍼져나간다면 좀 악재가 되지 않겠어요?
예. 아니, 저는 이게 디지털 시대에는 가릴 게 없어요. 예를 들어 갖고 그 윤석열 후보가 그랬잖아요. 나는 건진법사? 뭘 건졌다는 거지? 건진법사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세계일보에서 보도가 나오자마자 동영상 내잖아요. 이렇듯이 디지털 시대에서는 거짓말하게 되면 금방 드러나고. 그런데 자, 이재명 그 후보가 성남시장 시절입니다. 그리고 성남시장 시절에 이재선 씨 형과의 관계는 이런 거예요. 2010년 성남시장 나갈 때 본인이 나간다 그래요.
예.
그런데 그때 이미 조현병 징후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당에서 공천을 못 할 거 아닙니까? 개입을 못하게 하고 동생 일이라고 하면서 감나라 배나라 하면서 상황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그걸 못하게 하면서 틀어져요.
예.
어머니한테 죽이겠다고는 살해 협박을 하고 온갖 상욕을 하고 집기를 다 때려부시고 실질적으로 이 그 살해당할 정도의 극심한 공포감에 휩싸여 있고 이런 상황에서 나왔던 얘기고 저걸 어떻게 가리겠습니까? 그 선관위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어디서 뭐 틀지 말라 이렇게 얘기해도 그걸 안 틀겠습니까? 그리고 그 유튜버들 많이 있잖아요. 극우 성향에. 그분들이 안 틀겠습니까? 결국 나오는 거죠. 그런 불행한 가정사에서 하지만 본인이 부적절했고 본인이 부덕한 소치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수도 없이 사과를 했어요. 사과를 한 것과 그 욕이 나온 것과 앞뒤 사정을 보고 저는 유권자들이 판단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욕설 부분만 편집해서 내보내면 선거법 위반이라면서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틀어야만 가능하다면서요. 그리고 그 녹음 파일을 듣고 올린 댓글에 대해서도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 의뢰를 했어요. 장영하 변호사가 이번에 공개한 이재명 후보의 욕설 파일에 대해서는 또 선관위에서 뭐라고 그럴 거예요. 그것도 편집해서 내보내면 또 선거법 위반이라고 주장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실은 내로남불식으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법 해석도 하고 권력 행사를 자의적으로 하니까 지금 상식이 무너진 겁니다. 나라 수준이 완전히 급격하게 하락한 거예요.
김건희 씨 저 대화록이요. 이재선 씨가 기자입니까? 이재선 씨 부인이 기자인가요? 대한민국 기자가 인터뷰 대상자하고 통화를 하면서 녹음하지 않는 기자가 어디 있습니까? 첫 대목에 뭐라 그래요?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입니다라고 밝히잖아요. 본인도 공적 그 공인 부인으로서 10년을 살았잖아요. 검찰총장. 그리고 언론을 쥐고 흔드는데 선수들 아닙니까? 그런데 언론과의 관계를 몰라요? 녹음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몰랐나요? 그리고 기자가 녹음하는 것은 그들의 직업입니다. 사적 관계다? 기자들하고 얘기해 보세요. 어느 기자와 사적 대화가 있습니까? 사적 대화는요. 자, 오늘 친해지니까 저녁에 술 한잔 먹자, 식사 한번 하자. 이게 사적 대화고요. 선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재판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적 대화예요? 그리고 우리 선거 도와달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사적 대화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준석 대표도 그렇고 국민의힘에서 사적 대화로 사담을 하고 잡담을 한 수준이다.
제가 부탁드리건대 자당 대통령 후보의 부인을 그만 폄하하세요. 옆에서 보기에 민망할 정도입니다.
참 희한한 논리입니다. 기자는 통화하면서 녹음해도 되지만 기자 아닌 다른 사람들은 녹음하면 안 된다는 취지잖아요.
녹음이죠? 그건 정말 사인간의 관계.
그러니까 지금 아니 잠깐만요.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잠깐만요.
제가 그걸 질문하니까 설명을 드리고, 예를 들어서
아니 길게 말씀하셨으니까 잠깐 길게 말씀하셨으니까 제 차례를 시간을 좀 주세요.
잠깐만, 요거만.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잠깐만, 요거만 하고 20초만 하고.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김용남 의원과 대화를 하는데 김용남 의원이 녹음하는 걸 알아요. 그럼 저는 그 순간에 전화 끊습니다. 왜? 우리는 사적 관계거든요. 김용남 의원이 기자입니까? 근데 기자는 의뢰 전화를 하면 녹음을 한다고 다 믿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자의 직업상 녹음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회에서 용인되고 기자를 아는 사람들은 통용되는 사실이고. 네.
김건희 씨 통화 내용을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그게 어디 인터뷰 형식이에요. 내용도 그렇고요. 그리고 김건희 씨가 상대방이 녹음을 하는 거를 알고 통화를 했다든지 아니면 그게 인터뷰라고 생각을 하고 대화를 나눴으면 그런 내용이 나왔겠어요. 그 상대방은 전혀 기자라고 생각 안 하고 통화한 게 명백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대고 무슨 정보를 달라든지 아니면 열심히 하면 뭐 얼마까지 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지 그게 인터뷰라고 생각하면 나올 수 있는 얘기냐고요.
아니, 기자라고 밝혔는데
그 대화 내용상 명백한 거죠, 그거는.
처음에 첫 대화가 참 신기하고 재밌어요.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입니다 라고 했더니, 아, 저 기자하고 얘기 안 합니다 하면서 17분을 얘기했대요. 그럼 17분 동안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일면식도 없는 기자하고 17분 동안 그냥 수다 떤 거예요? 그 다음에도 기자라고 밝혔는데, 아, 기자하고 어떻게 누나 동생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어떤 기자가 하고 통화했을 때 나이가 많으시니까 오빠네요. 그래서 김건희 씨는 이렇게 기자들하고도 국민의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아주 친근하게 누나 오빠를 하는구나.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참 이상한 분이다.
그게 인터뷰였냐고요.
인터뷰죠.
제가 예.
그러니까.
기자고 모든 대화는 다 인터뷰예요.
계속 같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잠깐 정리를 하면 기자들이 이제 취재원과 통화할 때 녹음을 많이 하죠.
직업이 뭐예요?
기자입니다. 녹음을 하는데 그것을 모두 방송에 쓸 수 있냐는 또 다른 문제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기자의 윤리 강령에 나와 있는 게 그 사전에 동의를 구하지 않으면은 이제 쓰지 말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방송에 냈을 때 이것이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것인가는 또 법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적 영역으로 봐야 되느냐, 지금 말씀하신 건 사적 영역으로 봐야 되느냐는 두 분이 계속 지금 뭐 토론 중이지만 이걸 보는 국민적 판단을 몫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그것이 만약에 정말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가처분 신청했잖아요. 그리고 MBC와 서울의 소리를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게 고소를 하든 고발을 하든 그 과정을 거치면 되는 거예요.
그 팬카페 회원들 모인다면서 잘 됐네요, 그럼. 왜 두려워하세요, 그렇게?
아, 누가 두려워해요?
틀라고. 아, 표정이 두려워해.
누가 뭘 두려워해요?
사실 제가 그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MBC 보도 이후에 오히려 윤 후보 쪽에 좀 도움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역작용으로 김건희 씨의 팬카페 가입 회원 수도 많이 늘었다고 해요.
뭐 걸크러쉬의 매력이 <laughs> 나왔다고.
그러니까 지금 아마 이재명 후보 캠프나 MBC 측에서 기대했던 효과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거를 정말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 게, 팬카페 저도 보고 난 다음에 왜 줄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MBC가 설명을 안 했지? 그리고 양모 검사와 동거설에 대해서 해명을 하는데 그 알 권리를 다 충족을 못 시켜줬어요. 양 검사와의 동거설에 대해서도 전 MBC에서 조금 더 설명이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 평가가 있을 수가 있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뭐 털털해. 그래서 이대남 쪽에서는 지금 그 폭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또 제 주위에서는 20대 초반의 그 청년 남녀 여성들이 이런 평가를 해요. 사과할 때 봤습니다. 사과할 때 목소리가 다소곳하고 뭔가 그런데 이번 목소리를 들어봤더니 다른 사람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아, 사과할 때는 목소리를 연기를 하고 있었네요. 이렇게 또 평가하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언론과 국민의 자연스러운 권리이고 의무이며 책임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정치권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호들갑 좀 떨지 말란 말씀입니다.
통 큰 정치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통 크게 이재명 후보의 욕설 파일도 MBC에서 2회에 걸쳐서 방송하게 좀 허락을 해주세요.
예. 아니, 허락은 그 사장이 하는 거고요. 제가
아니, 정권에서 허락을 해줘야 거기서 틀죠.
그 정권에선 그랬나 보죠.
제가 하나 확실한 건 옆에 회사 다니는 기자로서 정 전 의원님께서 그런 허락할 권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요, 여기는 무속인한테 쫓겨갖고 그 자리에서 밀려난 사람이고, 저는 애당초 저 하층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그런 권리 자체가 없어요.
이렇게 참 뭐 거짓말을 잘 만들어내셔.
건진법사한테 쫓겨난 거 아니었어요?
예.
<laughs> 누군지도 몰라요.
이번 주 시사토크 알고리즘도 잘 보셨습니까? 화면 왼쪽을 눌러서 돌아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알고리즘과 함께 돌발 영상, 뉴스가 있는 저녁 등 YTN의 간판 시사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